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SSG 랜더스 대 기아 타이거즈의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 최지훈과 추신수의 1, 2번, 최정, 에레디아, 한유섬의 3, 4, 5번입니다. 박성한 6번 뒤를 받치고 부상을 털고 돌아왔고 지난 경기 승리 투수가 되기도 했던 엘리아스 선수였습니다. 소크라테스와 박찬호의 1, 2번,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의 클린업, 6번은 김선빈 선수입니다. 최근 가장 알 수 없는 건 내일 날씨와 내일의 피칭입니다. 내일도 연속 부진을 비껴갈 수 있을까요?
타격하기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쭉 뻗어갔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측에 떨어진 안타. 최지훈 1루 밟고 2루까지 이번 시리즈 장타력을 어김없이 뽐냅니다. 최지훈입니다.
자, 지금 뭐 초구 빠른 공인데 단단히 노리고 나왔어요.
낮게 볼이 옆으로 튀었습니다. 최지훈이 3루까지. 자, 한 베이스 내달립니다. 무사 주자는 3루, 3루 돌아갑니다. 가볍게 때렸고 오른쪽에 떨어지는 적시타. 선취점 오늘도 SSG 랜더스입니다.
자, 결국 주무기 스위퍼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추신수 선수가 정말 가볍게 컨택을 성공했습니다.
최정 왼쪽으로 보냅니다. 땅볼. 자, 3루수 맞고 굴절됩니다. 최정 달렸고 1루에 먼저 들어갑니다. 이렇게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6, 4, 3 더블 플레이.
지금 뭐 바깥쪽에 투심 사인인데 몸쪽 반대 투구가 되면서 오히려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2사 주자는 3루. 풀카운트 한유섬 스윙 삼진.
결국에는 뭐 스위퍼로서 위기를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선수와의 그 몸쪽 투심 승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아스와 풀카운트 대결. 찔러냅니다. 몸쪽 골라내면서 볼넷. 받아 때립니다. 이 타구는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박찬호의 볼넷, 김도영의 안타. 기아 타이거스도 기회를 이어갑니다. 최형우 밀어 때렸습니다. 자, 높게 떠올랐고 약간 애매한 위치입니다. 유격수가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볼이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3루와 2루까지 모두 들어갑니다.
자, 지금 공이 떨어졌고 지금 3루에 승부를 했으면은 승부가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박성한 선수가 좀 일찍 포기했어요.
네. 아하, 만루 타이거즈 나성범 이어갈까요? 때렸습니다. 땅볼 2루수 끌어냅니다. 2루 거쳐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이렇게 흐름이 끊어집니다. 자, 투아웃 주자 없이. 자, 가볍게 밀어냈고 절묘한 거리 조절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자, 1루까지 빠르게 들어가는 정준재 주자입니다. 2앤1의 카운트. 주자 드디어 뜁니다. 쏩니다. 1루 승부 1회 태그 볼 떨어집니다. 결과 확인합니다. 땅볼 땅볼 유격수. 자, 막아놓고 주자 3루 1루가 됩니다.
결국 뭐 스위퍼를 컨택에 성공했고 지금 박찬호 선수가 한 점을 지켜줬습니다.
네. 두볼 원 스트라이크. 강하게 때립니다. 땅볼 빠져나가면서 오른쪽에 안타. 최지훈의 적시타 정준재를 불러들였고 고명준은 3루까지 들어갑니다. 랜더스 한 점 더 달아납니다.
다시 한번 또 체인지업을 선택했는데 가운데 몰리니까 이 최지훈 선수가 와, 정말 엄청난 타격 보여줍니다.
지금도 실점의 위협이 있습니다. 주자 뛰었고 쏩니다. 2루 승부 송구 2루까지 최지훈 들어갑니다. 추신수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한 점 더 멀어진 SSG 랜더스였습니다. 다시 한번 위기를 한 점의 대가로 건너가는 제임스 네일입니다. 올 시즌도 넘고 있는 최정 선수입니다. 오, 몸쪽 몸에 맞습니다. 최정이 뜁니다. 그리고 때립니다. 점프 캐치! 하이 점프 캐치! 김선빈!
자, 김선빈 선수가 날아오르면서 더블아웃으로 이닝 마감합니다.
하이 점프 캐치 김선빈.
야, 신장이 작지만 점프력이 있으면은 문제가 없죠.
우와. 자, 작은 거인.
아, 한 번 더 점프.
오. 바깥쪽 벗어납니다. 최원준의 볼넷. 그렇지요. 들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갑니다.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최원준은 뜁니다. 계속 뜁니다. 3루와 2루까지 들어갑니다. 소크라테스의 장타가 오늘 경기도 터져나옵니다. 브리토의 안타
초구부터 과감하게 방망이가 나왔고 지금 무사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으면서 주자 3루와 2루 찬스 만들어줍니다.
밀어냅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떠갑니다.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익수 안쪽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자, 이 타구 한 점 그리고 동점을 향해 홈으로 홈에서 그러나 홈세이프. 오, 홈세이프. 자, 그리고 박찬호 3루까지 들어갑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비디오 판독이 신청됐습니다. 세이프입니다. 홈세이프. 브리토가 들어옵니다.
자, 지금 과감하게 홈을 시도한 것이 지금 오히려 좋은 찬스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느리게 굴러갑니다. 3루수 자, 끌어냈고 박찬호가 홈으로 파고들고 볼 떨어집니다. 그리고 역전! 기아 타이거즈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자, 기아도 기동력을 보여줘야 한다. 이닝 들어갈 때 말씀드렸는데 엄청난 또 베이스 러닝들이 나옵니다.
네.
자, 이 틈을 또 놓치지 않았죠.
자, 낮은 볼을 컨택합니다. 땅볼 느리게 굴러갑니다. 2루수 끊어냈고 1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몸쪽.
높게 스윙! 배트가 따라 나왔던 나성범 삼진 물러납니다. 153km. 김선빈 받아 때립니다. 중견수 앞쪽으로 중견수 랜더스의 중견수 최지훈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됩니다. 그러나 기아타이거즈가 3득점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바깥쪽 벗어나면서 볼넷
몸쪽으로 가죠.
스윙 투앤투의 삼진.
높이가 상당히 좋았죠.
뚝 떨어집니다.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2루 유격수 거쳐 1루 1루 세이프 뜁니다. 자, 볼을 떨어뜨렸고 정준재 2루까지 득점권 들어갑니다. 몸쪽 스트레이트 볼넷 초구를 들어올렸습니다. 이 타구는 높게 떠올랐고 중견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1-2의 카운트입니다. 힘껏 때립니다. 강한 타구 빠져나가면서 오른쪽에 안타.
정말 강하게 휘둘렀고 이 스위퍼를 완벽한 타이밍 속에서 맞춰냈습니다.
자, 3-2 풀카운트 이어집니다. 높게 박성한 골라냅니다. 박찬호 출발했고 자, 번트를 댑니다. 주워들고 3루 아웃이고 1루에서 이렇게 아웃입니다. 이렇게 더블 플레이. 자, 김태훈 선수가 빠르게
자, 박찬호 선수가 3루수가 되죠. 1루까지 한 번에 연결.
오늘 선발 투수로서의 자신의 임무를 마치고 있습니다. 1승과 4개 홀드 30경기 2.95에 정준재 바깥쪽 골라내면서 볼넷.
다시 바깥쪽이죠.
고명준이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앞에 짧게 떨어집니다. 이 타구는 동점 적시타. 동점 들어옵니다. 랜더스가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자, 지금도 뭐 슬라이더인데 방망이 안쪽에 맞으면서 정확히 거리 조절이 됐죠.
자, 고명준의 적시타 때렸습니다. 끌어당겼고 땅볼 2루수 끊어내고 있습니다. 높게 벗어납니다. 추신수의 눈 걸어서 1루까지. 5.12의 평균 자책 48경기 2승 3패. 때렸습니다. 강한 타구 라인 안쪽에 페어볼. 좌익수 왼쪽에 깊숙한 곳으로 굴러갑니다. 추신수 2루 받고 3루까지 타자주자 최정은 2루까지 들어갑니다. 추신수와 최정이 랜더스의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자, 초구도 강력하게 돌렸고 지금 그 다음 공도 강력한 스윙으로 3루수 머리 위로 타구를 보냅니다.
에레디아 강하게 때렸고 땅볼. 자, 2루수가 끊어냈고 3루와 2루 사이 주자 태그 아웃입니다. 그리고 한 점 일단 들어옵니다.
지금 강력한 타구를 만들었는데 김선빈 선수가 2루 주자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바로 잡고 나서 네, 3루 쪽을 이제 보고 있었던 김선빈 선수였고요.
지금 3루 주자는 지금 타구가 처음부터 땅볼로 가지 않았기 때문에 스타트가 늦었어요.
네. 때렸습니다. 배트에 금이 가는 소리. 땅볼 2루수까지 빠져나갑니다. 에레디아 2루 받고 3루까지 부지런히 두 베이스 달립니다.
지금도 높은 쪽에 빠른 공을 요구했는데 몸쪽으로 깊숙이 들어간 공.
스윙! 바깥쪽 따라가면 삼진!
지금도 뭐 150의 빠른 공이 완벽하게 타자가 방망이가 나올 수밖에 없게 던졌어요. 박성환 선수의 방망이도 피해가기 어려운데, 야, 지금의 공은 컨택하기 어려운 코스로 밖에 들어갔죠.
스윙! 장현식의 힘으로 김민식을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랜더스가 한 점을 달아납니다. 4대3의 스코어, 한 점의 거리입니다. 자, 마운드 일단 올라왔었던 엘리아스가 연습 투구를 하다가 지금 잠깐
오른쪽 팔 쪽에
네, 2.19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경은 선수의 통산 6,000명째, 6,000번째 타자 승부가 되겠습니다. 낮게 갑니다. 볼넷을 허용합니다. 소크라테스 강하게 보냈습니다. 오른쪽으로 뒤로 갑니다. 우익수 뒤로 점프 잡아냅니다. 한유섬 3구째 컨택했고 반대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오른쪽 안타. 1루자 3루까지 갑니다. 박찬호의 재치가 안타로 이어집니다.
자, 지금은 뭐 단독적인 도루가 아니고 스타트를 하고 박찬호 선수는 어떤 공이든 컨택하는 치고 달리기 작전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공 들어갑니다.
자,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 이어집니다. 1루. 자, 그리고 홈으로 동점 주자 들어옵니다. 이렇게 동점.
지금 뭐 양쪽에 빠른 주자가 있다 보니까 견제를 안 할 수 없잖아요. 이 견제가 살짝 뒤로 빠졌는데 이번엔 최원준 선수가 이 틈을 놓치질 않네요. 기동력을 보여줍니다. 자, 견제가 조금은 낮았기 때문에 한 번에 포구할 수 없었죠.
자, 김도영 왼쪽. 자, 뻗어갑니다. 좌측 뒤로 빠져나갑니다. 자, 이타가 빠져나갔고 3루를 돌아서 역전을 향해 홈으로 홈승부 홈에 들어옵니다. 슈퍼스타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지금 뭐 강력한 타구입니다. 타구가 낮은 탄도로 엘리아스 선수가 추격했지만 근처에 가질 못했어요.
자, 타이거즈의 강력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김도영의 역전 적시타.
야,
풀카운트 낮게, 그리고 볼이 튀었습니다. 김도영이 바람처럼 3루. 자, 3루까지 들어갑니다.
1 and 2 힘껏 때렸고 오른쪽에 떨어뜨립니다. 나성범의 적시타 김도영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한 점 더 리드의 무게를 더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자, 역시 포크볼이 들어갈 타이밍이었는데 지금 앞선 폭투 때문에 부담스러웠어요. 빠른 공을 높게 요구했을 때 지금 낮게 들어가는 바람에 나성범 선수가 또 정확히 타격 연결합니다.
4.57의 평균 자책 1승 1패 1세이브 8홀드 43경기. 김선빈이 때렸습니다. 땅볼 1호운 잡아냈고 1루 타자 주자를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김태군 선수와의 승부를 선택하는 SSG죠.
네, 자동 고의사구로 선택을 했습니다. 1 and 2 그리고 변화구 밀어 때립니다. 땅볼 땅볼 땅볼. 자, 1루수 막아섰고 아웃카운트.
지금의 수비는 뭐 두 점을 지켜내는 수비입니다.
자, 이렇게 쫓아갔던 정준재의 수비가 기아 타이거즈의 7회 말을 끝내고 있습니다. 6대4 역전에 성공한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5.60의 평균 자책 1승 1패 1번 타자 소크라테스. 풀카운트 바깥쪽 골라냅니다. 자, 뜁니다. 박찬호는 골라냅니다. 볼넷. 자, 그때 이제 드래프트 화제가 됐었던 경남고등학교 서진용이었는데, 자, 초구 3루 소크라테스. 자, 그리고 볼 흘렀고 박찬호도 2루 베이스를 점령합니다.
자, 지금 뭐 정말 기습적인 도루입니다. 박찬호 선수도 예상하지 못했다는 뜻이죠. 송구가 빠지고 나서 주밤이 됐습니다.
그렇죠.
아, 이건 정말 기습적인 도루예요.
자동 고의사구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원아웃 만루고요. 높게 이창진의 눈! 이창진이 눈으로 타점을 기록합니다.
지금 포크볼이 들어가죠.
때렸습니다. 자, 컨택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만루의 박정우 한 명 그리고 두 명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자, 이렇게 되면 통산 만루에서 5타수 4안타. 엄청납니다.
자, 결과를 내는 타자 표본 적지만 박정우의 이름입니다. 서건창이 밀어냈습니다. 왼쪽을 향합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자, 이 타구가 떨어졌고 3루를 돌아서 홈으로 홈까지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안타를 만드는 법을 몸이 먼저 기억하고 있습니다. 서건창의 적시타입니다. 3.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땅볼 유격수 볼을 떨어뜨려 놓고 던졌는데 1루에 빠르게 들어갑니다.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자, 지금도 뭐 정확한 컨택을 보여줬고 정말 어려운 타구로 또 1루에서 살아났죠.
힘껏 때립니다. 김태군의 타구 뻗어갑니다. 중견수 랜더스 최지훈이 정리합니다.
자, 지금 공이 날아가는데 최지훈 선수가 더 빨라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맞아요. 와.
자, 컨택합니다. 이 타구 뻗어갔고 중견수 우중간 떨어집니다. 이 타구 한 명 더 불러들이는 컨택의 최원준의 적시타가 됩니다.
정말 이 최원준 선수의 타격감이 식을 줄 모르고 이 득점으로 이 두 팀의 시리즈에서 60점이 돌파가 됩니다.
소크라테스 강하게 때렸고 또 하나의 적시타, 또 하나의 적시타. 한 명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6.11의 평균 자책 1승 3패. 스윙! 이렇게 경기 종료. 기아 타이거즈가 SSG 상대 3연패 탈출, 홈에서 3연패 탈출에 성공합니다.
자, 이번 시리즈 정말 61점을 주고받는 시리즈였는데 마지막 경기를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로 가져갑니다.
자, 정말 치열하고 또 치열했던 두 팀의 시리즈 이렇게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